저 못 믿으세요, 여러분? 보여주잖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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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아잉.
선턴데이.
아니, 미친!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왜? 신속작이야? 어. <laughs> 씨. 어, 아니, 내 호루스가 느린, 느린 건 맞는데, 아, 빅마진까지? 제발, 아, 진짜, 진짜, 제발. 진짜, 아, 아. No. 아니, 왜, 아니, 중턴은 왜 뺏겨? 중턴은 왜 뺏겨? 호루스가 턴 줬는데 중턴은 왜 뺏겨? 아니, 나, 아니, 진짜 누가 설명할 수 있으면 좀 설명 좀. 아니, 저 진짜, 아니, 아, 이거 알았다. 이거, <laughs> 이거 방송하면 좀 안 좋네, 이게. 방송을 하면 안 되네. 아, 녹방으로만 해야 되겠다. 방송으로 점령전 하면 안 되네. 아니, 될 듯? 아, 성공했네. 에이전트. 절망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끝났, 끝났, 끝난 거 아닌가?
<laughs> 윤희야 해줘. <laughs> 윤희야. 윤희야 해줘. 끝난 거 아닌가? 변수가 있나? 변수가 없죠? 아이, 한 턴 기절이야 뭐. 사수해 사수해. 아니, 두 턴 기절이야 뭐. 사수해 사수해. 두 턴 기절까지 할 수 있지. 감소. 아. 아. 저해. 아니, 근데 아메존이 이게 뭐 할 게 없어서. 오케이. 변수 없다 이겁니다. 와, 근데 아까, 아, 호루스. 하, 호루스가 좀 더 빨랐으면은 됐을까?
잡았죠?
에이.
저 이런 기록 처음 봅니다. 어? <laughs> 점령전 하면서 어, 팔백 승 육백 패 처음 봤습니다. 살면서. 아, 공속이 안 맞아서 살짝 좀, 예? 아, 그렇지. 공속이 안 맞아서 살짝 조금 그런데, 음, 오케이. 일단 힐하고, 끼절, 삼스, 아, 뿅따, 끼절, 어, 아, 이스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뽕 빨라? 아, 죽이진 못하니까 뽕 빨라? 오케이. 이스 저, 저한테 들어가고, 음, 평타? 이긴 것 같은데, 웬만해서? 아, 없나? <clears throat> 방금 뭐야? 뭔가 잘못 본 것 같은데? 아, 한 턴이 모자라. 아, 잡아. 아, 그래.
잡았죠?
좋아. 아, 그냥 이거 써. 여러분, 쉬워 보이죠? <clears throat> 이게 왜 저 정도의 방송이 나지? 라는 생각이 들죠. 제가 잘한 거예요. <laughs> 보여주잖아. 보여주잖아. 아이고, 아이고, 어떤데? 다 계산한 겁니다. 예. <clears throat> 뭐야? 아니, 속순서 왜 이래? 호울이 도발 걸려서 좋진 않... <gasps> 아니, 이게 뭐임? 말이 안 되잖음. 오케이.
아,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아껴야 돼.
실력 차이.
나이스. 쉽죠? 오케이.
잡았죠?
네, 그냥 하게 둬야겠다.
잡았죠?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합니다. 이거는 뭐, 아, 근데 뭐지? 탱작인가? 탱작인가 봐. 아, 설마. 아, 근데 이, 이, 이길걸? 다다다다다다닥. 아이고. 아, 몰라. 눌러. 체급으로 그냥 눌러버려. 아, 공각을 겁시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좀 세다? 형이야. 아, 잠깐만. 아, 스나 쏠걸. 스나 쏠걸. 스나 쏠걸. 상관없어요. 자, 체급으로 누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될걸? 뭐야? 얘, 얘가 맞아. 음, 일단 안고. 반각 걸어줘. 할 수 있잖아.
예?
왜 저한테 가? 한 칠십 퍼센트 까잖아. 오케이, 명상 뺐고. 앉았다가 바로 쏴. 좋아. 그러니까 빅맘애가 그 본인한테 빗 맞으면 이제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살짝 안 좋아요. 탱커, 탱커 느낌으로는 안 좋아. 터질 것 같다고? 이게 왜 터짐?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이게 왜 터짐? 아니, 안 터짐, 안 터짐. 안 터짐. 다 복구했음. 안 터짐, 안 터짐. 진짜. 조용. 님들, 님들, 조용. 조용. 자, 진정해, 진정해. 암토템 잡으면 되잖아. 아니, 진, 아니, 아, 진짜 모르네. 이걸, 이게, 이게 안 보여? 님들. 아하, 이거 못 믿어요, 저? 저 쭈바라잉이에요, 쭈발아잉. 아깝다? 아깝다? 아하. 잠깐만.
예.
어? 어? 어... 어... 아니, 이거 왜 반각 안 걸림?
실력차이.
그렇지.
폭주.
그렇지. 잡고. 보여주잖아. 아, 진짜. 저 못 믿으세요, 여러분? 보여주잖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와, 개 무서웠다, 진짜. 쿨, <laughs> 쿨만 기억하면 돼, 진짜. 별거 아니야. 그냥 이수 박아. 상관없어. 따봉깨비야 힘내? 따봉깨비야 힘내? 너프 먹었는데 힘내라고? 그게 말이야? 에... 그냥 써. 이것도 써. 아.
아, 이러면 삼라를 그냥 얘한테 박아. 그리고 이거를 허댕이. 아, 이거를 얘한테 줘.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얘한테 줘. 서로 형님 먼저, 동생 먼저. 아, 끝났죠. 끝났죠. 아, 근데 살짝 아쉽긴 한데. 아, 뭐야. 빛푸딩 완전 사기? 조용. 절대 사기 아닙니다. 말씀 중에 죄송함, 죄송합니다만 절대 사기 아닙니다. 자, 이런, 이런, 이런 몹이 없어요. 자, 빛푸딩 이거 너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조용. 자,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절대 좋은 몹 아닙니다. 그냥, 그냥 안 좋은 애예요. 자, 이거 어, 어떻게 올라온 앤데. 끝. <clears throat> 삼스 쿨초를 한 턴 쿨감으로? 이겨요, 이거는. 아, 진짜. 아이, 여러분. 아이, 진짜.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물댐에 먼저 잡고. 어차피 반각이 없어서 깨비 딜은 버틸 것 같아. 거의 깨비 딜이죠.
예?
반각이 없어서 버티고, 그래서 차라리 이 쿨을 돌릴 동안 그 체력 오십 퍼센트 까이는 게 좀 더 부담이, 부담이라고 느껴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와, 구천육백 더? 반각으로? 아, 침묵? 기절만 안 나. 괜찮아. 다음 턴 보면 돼. 뽕쉐? 봉인이죠, 봉인. 그냥 터져불어. 따봉깨비. 가불어.
아, 빵이에요. 빵이에요. 아, 너무 잘했다, 오늘. 처음 억까한 거는 뭐, 그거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바.